붉은부리찌르레기 육추.
도심 속 작은 공원에서 붉은부리찌르레기가 한참 육추 중이다. 오늘도 먹이를 새끼들에게 먹이기 위해 암수가 부지런히 먹이를 나르고 있다. 여기 공원에 십여 곳 정도 육추 중인 듯한데 그중 이 둥지가 제일 빠른 듯하다. 이제는 새끼 모습도 조금씩 보여준다. 이, 삼 일 후면 많이 자라 이소할 듯하다. 붉은부리찌르레기는 참새목 찌르레기과에 속하며 서식지는 중국 중부와 남부에서 서식하는 텃새이며 일부는 베트남 북부에서 월동한다. 국내에서는 이천 년 사월 강화도 미루지에서 수컷 한 개체가 처음 발견된 이후 개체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. 새끼도 처음 보는 바깥 세상이 궁금한 듯 밖을 자주 바라본다.